조금만 더 먼저 알아차렸더라면 불꽃은 이 한 잔의 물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단 한 잔의 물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었던 사건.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걸까요? 화재의 절반은 부주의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어떠한 화재도 골든타임 안에만 발견하면 사소한 사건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골든타임을 놓치는 걸까요? 첫 번째, 작은 불꽃만으로는 사람들의 시선을 잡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화재 경보기의 특징 때문입니다. 일반 화재 경보기의 경우 스프링클러의 작동과 병행되기 때문에 불꽃이 센서 부근까지 올라올 정도로 크고 강해야만 작동하는데요. 이미 조기 진압은 어려운 상태라는 것이죠. 세 번째, 비용입니다. 건축 시 화재 경보기가 설치되지 않아 개별적으로 설치할 경우 이용자는 비용 때문에 주저할 수밖에 없는데요. 과연 방법은 없는 걸까요? 여기 새로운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세이프메이트인데요. 세이프메이트와 3m 거리에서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KT 세이프메이트는 화재의 정확한 위치를 빠르게 감지하여 관리자가 화재를 조기에 진압할 수 있게 지원하는 대형 화재 예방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또한 특허받은 복합 화재 센서로 온도, 연기, 불꽃의 다양한 화재 상황을 조기에 감지할 수 있고 정확한 화재 인식을 위한 패턴 필터링 기술과 반경에 따른 감도 조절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이프메이트가 지킬 수 있는 범위는 얼마나 되는 걸까요? 지금 저는 센서로부터 한 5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불을 붙여볼까요? 화재 센서는 2m 높이에서 반경 5m 내 구간의 화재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30평 작업장을 기준으로 3개의 센서를 설치하면 완벽한 화재 시스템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타사 불꽃 감지기의 20% 수준의 가격으로 별도의 공사 없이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선로 손실 없는 무선 센스 네트워크 구조로서 화재로 인한 손실 및 동작 오류에 대한 걱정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수한 품질과 실용성 때문에 서울시설관리공단 지하 쇼핑센터 27개소, 세종문화회관, 수원 팔달문 전통시장, 문화재 사찰 전국 50개소, 대구 전통시장 동산상가 등 전국 주요 시설이 세이프메이트로 화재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먼저 감지하고 먼저 알려주는 화재 예방 시스템 세이프메이트가 여러분을 지켜드립니다. 세이프메이트로 지키는 화재 안전, 이제 화재는 물 한 잔만으로도 충분합니다.